자, 오늘은 통영 수월리에 있는 대성호를 타고 어, 욕지권에 팁런 낚시를 왔습니다. 열심히 한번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
아유, 좋다. 아유, 좋다.
앞에 그 민어 많이 들어오네 진짜.
아유, 미를 미를 맞습니까?
그렇네.
아, 다시 시작했다.
아니, 라이브 캐니까 이거 나오는데? <laughs> 어이, 좋다, 사이즈. 예. 야마시타 전어입니다. 뭐, 믿음의 아이템. 어, 야마시타 아이템 중에서 제가 수박 다음으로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. 예쁩니다. 레게 머리. 자, 일 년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드셔도 요거는 손질 안하고 그대로 넣어놨다 드시면 됩니다. 무늬오징어 가을 낚시에 거의 최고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.
아따, 이쁘다. 자, 요거는 그 작년 시즌에 야마시타에서 새로 나온 어, 팁런 티알엑입니다. 자, 요 칼라도 여러분들 물색 조금 탁할 때 저는 이제 요런 칼라들, 주로 이제 녹색이라든지 이런 칼라들을 좀 추천드립니다. 요 싱커는 일단 뭐 촬영을 하기 때문에 꼭 그런 건 아니고, 자, 야마시타, 야마시타 이걸 끼워가지고 쓰고 있습니다. 요 싱커라면 끼워도 되고 안 끼워도 됩니다. 상황에 따라 가지고 뺄 때도 있습니다. 무조건 싱커를 갖다가 끼우는 건 아니고, 포항하고 틀리게 이제 이 통영권은 조금 가볍게 쓰시가 바닥에 최대한 붙이셔가지고 쇼저킹 위주 하시는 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팁런 낚시 잘하는 방법은 딱 한 개입니다. 잘하는 방법 중에 핵심은 슬랙을 만들면 안 됩니다. 줄 처짐을 만드는 순간 미끌림 생기면서 고기도 못 잡습니다. 항상 텐션을 집중적으로 없애는 게, 최대한 텐션을 잡고 슬랙 줄, 늘어진 줄을 없애는 게 핵심입니다. 그래야 약은 입질까지 다 잡아냅니다.
아, 야, 아, 대성호 뭐 틀림없네. 아이, 좋다. 남고기는 작아 보이고 내고기는 다 커 보이는데, 아, 저는 엄청 큰 줄 알았습니다. 아이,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그거만 말이 합니다. 자, 야마시타 애기 지금 먹물을 묻어가지고,
무시라고 해도 되겠는데.
어?
무시.
무시? 아, 뭐 내 인생에는 무시입니다, 이 정도면은. <laughs> 어쨌든 또 한 마리 추가합니다. 일곱 마리. 어쨌든 제가 뭐 야마시타 스텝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, 요 야마시타 요 칼라도 여러분들 잘 봐놓으세요. 요 작년에 색깔 추가된 거 전어하고 몇 가지 추가됐죠, 여러분들. 요 색깔 여러분들 잘 물어요. 줄을 괜히 풀어가지고 뒤집어하고. 자, 발차기는 안 하는 것 같은데. 자, <laughs> 자, 통영 야간 문어 오늘 사이즈 괜찮습니다, 문어. 자, 두 종류 봉투는 해갔다. 자, 올려보세요. 자,
우와, 좋다.
아따, 사이즈 좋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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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것도 야마시타 신형 칼라입니다. 액션 안 되면은 그냥 가볍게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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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싯대만 치셔도 됩니다. 수심 조금 바꿔가면서. 대신에 수심은 바다 지형이 항상 어쨌든 간에 조금 조금씩 바뀌는데, 그 바뀐 지형에 따라서 거의 일정하게 바닥에서 딱 일 미터면 일 미터 딱 고정시켜 가지고 계속 풀고, 바닥을 지켜야 되는데 안 지키면은 베일 열고 줄을 풀어야 됩니다. 그래서 항상 바닥에서 항상 일 미터 딱 간격으로 딱 다녀야 됩니다.
아, 우와. 자, 이쁘다. 아, 무늬오징어입니다. 뭐가 이거야? 자, 자, 버저버터입니다. 낚시물이. 요래 가지고 오늘 뭐 운이 좋아서 어, 우리 대성호 선장님 덕분에 한 열 마리 정도 아마 한, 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, 뭐 마리수보다는 사이즈가 이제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이즈가 어, 개인적으로 뭐 그냥 양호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조항입니다. 열 마리로 마무리합니다. 사이즈가 다 좋습니다. 한 두 마리 정도 빼고는 사이즈가 다 좋습니다. 오늘 대성호 선장님 고맙습니다.